계절의 변화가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푸르른 나무들이 알록달록한 단풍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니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지안 예쁜 옷장의 가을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코디한 제품은 데일리 룩으로 코디하기 좋은 어, 칼라감에 또 가을가을하는 그런 조끼입니다. 데일리 룩으로 요거 같은 경우는 모든 분들께 추천드리는 베이직한 칼라이면서 또 세련된 느낌이 나는 그런 조끼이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암홀에 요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이 안에 두꺼운 니트를 받쳐 입으셔도 요 아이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지금 속에 입은 이너도 나그랑인데 이 나그랑을 입었을 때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암홀이 깊기도 하지만 또 좀 몸에 붙는 거를 입을 때는 요걸로 조절하시면 요 스트링으로 또 조절하시면 되고요. 밑단 같은 경우도 요걸로 조절을 해서 샤링 요 정도 살짝만 잡아주시고, 혹시 사이즈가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요 스트링을 더 이제 더 조이시면 되고 요렇게 여유 있게 입으시면 되면서 여기 위에 포켓이 또 요렇게 귀엽게 또 들어갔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루즈하게 나왔지만 주머니 요 포켓은 또 아주 귀엽게 나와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하피이지만 가죽 느낌이 나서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요 아이는 한 한두 달 정도 또 입다 보면 더 길이 나서 아주 더 예쁜 그런 베스트이면서 사이즈가 아주 넉넉하게 나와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 크신 분들께 제가 추천을 드리는 그런 조끼입니다. 그리고 요 지금 반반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지금 계속 꾸준하게 저희 매장에서 주문이 꾸준하게 들어온 이 칠 부 이게 지금 반팔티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긴팔도 나오고 지금 반팔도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긴팔을 선호하기보다는 지금 이 아이로 주문을 하셔서 이 안에 긴팔을 입어서 요거는 레이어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제 각자 취향에 따라서 긴팔을 주문하시면 긴팔로 주문하시면 되고, 또 반팔로 주문하고 싶으면 반팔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반반이고 요 뒤에 요 앞에 부분에 이렇게 나염을 찍은 것도 칼라감이 워낙 멋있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 자체로 하나만 입으셔도 멋스럽고요. 저는 이거 같은 경우는 집에 남녀 공용으로 누구나 다 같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반반티이면서, 지금 밑단에 시보리가 또 이렇게 밑단을 조여주면 또 안 예쁜데, 요 아이는 또 이렇게 밑단을 이렇게 한번 절개를 또 넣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옷을 또 활용하기에 이 절개를 넣어 주었기 때문에 더 멋스럽고 좋고요. 그리고 지금 밑에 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 고무줄이면서 이 아이는 아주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남녀 공용으로 입으셔도 좋은 그런 사이즈이면서 길이감이면서 또 디테일까지 워낙 멋스럽게 지금 이 아이가 바지 절개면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요게 지금 뒷선을 보여드릴게요. 뒷선에도 지금 주머니를 또 포인트 있게 주머니 자체를 색상을 아예 칼라를 다르게 또 이렇게 넣어 주었고, 그리고 앞부분에도 지금 절개 부분이 거의 지금 밑단에 포켓도 지금 하나 들어가 있고요. 고무줄 밴딩 보면은 고무줄이 항상 이렇게 안감으로 싸주었기 때문에 입었을 때 불편하지 않고 편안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안에 시보리 같은 게 몸에 배기면 또 이게 불편할 수 있는데 그런 거를 커버해 주기 위해서 안에 안감으로 다 처리되었고요. 절개 부분을 워낙 많이 들어가서 이 아이가 멋스럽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컬러감이 굉장히 베이직하게 멋스럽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여자분 뿐만이 아니라 남자까지 남녀 공용으로 다 누구나 활용하셔도 좋고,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지금 육십육부터 팔십팔까지 가능하고 이 아이는 키가 오십팔 이상이신 분들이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코디한 제품은 어떤가요? 요 아이도 이 아이들은 남방이 아니고 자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드로이 자켓. 지금 요 아이가 지금 단추를 보세요. 단추도 일반 단추하고 틀리게 지금 단추 자체들이 다 하나씩 다 틀려요. 지금 단추의 문양들이 다 틀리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보통 남, 이 남방 같은 경우 좀 저렴한 거를 사시면 딱딱하고 불편한 게 또 이 코드로이인데, 이 지금 요런 골덴 남방은 지금 이 아이는 워싱을 워낙 고급스럽게 처리했기 때문에 이 아이는 부드러운 기가 거의 면티를 입은 것처럼 그렇게 부드럽고요. 그리고 착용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착용감도 좋고, 이 위에 저는 이 아이들을 이 집 거를 제가 소개를 할 때면 흥분을 아니할 수 없어요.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게 여기에 지금 이렇게 자수가 지금 나무 세 그루에 지금 갈매기를 이렇게 넣어서 자수로 뽑아 주었고요. 이 지금 목선에도 이렇게 마무리선이, 이 안에 선이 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마무리선이 워낙 이렇게 밑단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넉넉하고 루즈하게 딱 나오면서 밑단을 일자로 뽑았기 때문에 이 아이는 자켓 느낌이 더 나는 그런 남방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컬러감도 너무 예쁘고요. 원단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그 뒤에를 또 뒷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또 뒷모습에 한 폭의 그림을 자수로 다 이렇게 놓았기 때문에 아, 이 아이는 너무 고급지고 예쁘지 않나요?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이 아이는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옷일 것 같아요. 제가 이 아이의 그 수를 보면서 제가 감탄을 합니다. 너무너무 조잡하지 않고 고급스럽게 잘 들어갔기 때문에, 물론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합니다. 워낙 디테일하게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컬러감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안에 이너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쭈리 원단 맨투맨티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쭈리지만 또 컬러감이 아이보리도 아니고 크림도 아니고 회베이지 같은 그런 컬러감으로 컬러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고요. 여기 지금 미키 요 지금 그림도 그러니까 싸 보이지 않게 고급스러운 컬러감으로 이렇게 나염을 또 찍어 주어서 요 지금 회베이지 색과 지금 나염의 이 컬러감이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오부터 칠칠까지 입으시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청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청은 통바지인데요. 요 통바지는 전체 밴딩이면서 안에 사이즈 바지로 나왔는데 안감에 다 밴딩을 넣어 주었기 때문에 이 아이가 사이즈이면서도 이렇게 스판기가 있어서 요 아이는 편하게 나왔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오부터 구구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즈별로 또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요 아이는 여름에 옅은 색으로 나왔다 이제 가을에 조금 더 진하게 두껍게 이렇게 가을 걸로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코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코디한 제품은 지금 저희 여름에 반팔로 굉장히 많이 구매하셨던 공티를 이제 긴팔로 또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림색이기 때문에 크림색이 요즘 컬러감이 이게 흰색이 아니고 크림색이라서 워낙 컬러감도 예쁘고 또 촉감도 부드러운 그런 면 워싱을 돌렸기 때문에 아주 촉감이 좋은 그런 면티이면서 건빵 조끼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건빵 조끼는 사이즈가 작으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고요. 지금 여기 양쪽에 포켓이 이렇게 볼륨감 있게 이렇게 포켓을 넣어 주었고요. 이렇게 뚜껑도 이렇게 만들어 줬고, 지금 목선하고 밑단에 이렇게 시보리로 배색을 넣어 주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옷들이 대부분 루즈한 옷이기 때문에 이렇게 데일리 룩으로 툭 걸친 듯 안 걸친 듯 그런 이렇게 좀 사이즈가 큰 옷이 많았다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작은 사이즈로서 이게는 요 아이는 오부터 칠칠까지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뒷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선은 위에 지금 이렇게 한 번 더 절개를 넣어 주었고요. 밑에 시보리, 시보리가 또 넓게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이는 느낌이 없어서 또 요 아이가 또 그 코디하기에 레이어드 하기에 좋은 그런 밑단입니다. 밑단이 또 너무 이렇게 조여지면 이 레이어드 하기가 조금 불편한데, 이건 시보리이지만 이 시보리 자체가 여유있게 나온 그런 조끼이기 때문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요 이너티 같은 경우는 심플 그 자체입니다. 뭐 특별한 모양이 없지만 입으면 핏감도 좋고 촉감도 좋고 또 어디에 또 이렇게 코디해도 좋은 그런 디자인이면서 사이즈이고, 사이즈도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육십육부터 팔십팔까지 다 활용하기 좋은, 누구나 입으셔도 편안하게 육십육 사이즈이신 분은 좀 박시하게 또 입으셔도 이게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길이감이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아이를 육십육 사이즈이신 분이 넉넉하게 입으셔도 그러니까 미운 느낌이 없이 편안한 느낌이 되면서, 또 팔십팔 사이즈 입으시는 분도 길이감만 짧다 뿐이지 요 아이들이 예전에 입었던 그런 옷들보다 길이감만 짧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하나만 이너로도 활용이 가능하지만 하나만 입으셔도 이렇게, 어, 스타일이 살아나는 그런 이너티이면서 요 밑에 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바지는 지금 프라다 포켓 바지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전체 밴딩 고무줄이면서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포켓을 넓게 이렇게 큰 포켓을 하나씩 이렇게 달아준 게 포인트이고요. 그리고 요 바지는 밑단에 이렇게 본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바지입니다. 네, 여름에도 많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또 본딩 넣어서 또 가을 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일교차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복한 즐거운 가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